분명히 이사 온 지 8년이 됐는데 저도 모르는 짐들이 진짜 이 집에 너무 많거든요. 제 힘으로 되지 않는 부분들이어서 굉장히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아, 이거 쉽지 않은데.
그렇죠.
네.
아무리 가까워도 그냥 자주 보는 것과 함께 사는 건 굉장히 다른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보면 겉으로는 말짱해요.
일이잖아요.
그리고 이 공간은 이제 손님들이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만큼은 완벽해요. 뒤에 보시면 안 어울리는 뭐 하나 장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좀 약간 이것 때문에 조금 놀랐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여기
아, 이게 아, 이거 저 촬영팀이 가림막으로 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아, 원래 있던 거야?
수납이 필요하셨구나.
그러니까 나름 벽처럼 보여요. 흰색을 하고 무광으로 했는데 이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왜냐면 제가 여기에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는 기억을 하는데.
아니, 이게 크고 깊어.
예. 옷, 의상들.
근데 사실은 저는 이게 어쩔 수 없이 들어온 거는 맞아요. 근데 저한테는 최선이었고 제 머릿속에는 사실 다른 그림은 안 그려지는 거실이거든요.
예. 네.
사실 이 거실에 너무 멋있는데 여기에 이게 그림이 맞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아, 좀 답답하죠. 말이 안 된.
그렇죠. 이게 만약에
자, 그럼 어디로 가면 될까요, 또?
예. 자, 여기 복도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요?
이거는 수납장들.
되게 좀 약간 생뚱맞은데?
이거는요. 여기가 진짜 최악인데. 양말.
에? 에?
이렇게.
어머!
우와.
이제
아, 근데 이거는 혹시 양말도 같이 신으세요?
양말도 같이 신어요.
이거를 같이 쓰기 때문에 또 어디다가 두기가 그러네요.
아니, 그러면 옷방은 따로 있는데 왜?
옷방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스포츠 용품과 양말 이런 걸 놓을 데가 없는 거예요.
있는데?
아니, 근데 혼자 살 땐 이 장 없으셨었을 것 같아요.
없었어요. 네, 이것도 다시 들어온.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여기가 현관이죠.
네, 여기가 원래 조그마한 장 하나만 딱 있고요.
현관에서 딱 들어올 때.
스탠드만 딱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집이 들어왔을 때 조금
야,
근데 맞아요, 맞아요.
안 어울려요.
그러니까 제대로 보신 거예요.
생뚱맞죠.
그리고 갈 데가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하긴 한 건데.
아,
아무튼 그렇고
아니, 들어가기 전에 이것도 수납 공간인가?
<laughs> 정말 다 보시는구나.
네.
뭐야?
오, 뭐야, 얘네가 왜 여기 있어?
와.
갑자기 신발장이 여기서 왜 나와?
얘네가 여기서 왜 나와요?
아, 저쪽에 신발장 없어요?
있어요. 있는데
와!
제가 유일하게 신발을 좋아해요.
저기는 끝. 일단 하나는 끝났습니다. 으그.
윤은혜 씨, 누가 윤은혜 씨 집에다가 신발을 벗어놓고 가요? 아니면 혹시 뭐 식당 가서 남의 신발 신고 오시는 거냐고요?
어떻게 허리 괜찮겠어요? 앉아서 하죠?
아니, 그럴까요?
네. 자, 이제 다예요? 다 가져온 거예요?
다 가고 있습니다.
다 가져왔어요.
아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와. 자, 이제 우리가 신발을 모았습니다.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아, 저는 딱 이 광경을 보면서 그냥 딱 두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창고 대방출 사장님이 미쳤어요. 예. 야, 그런 데 가면은 이렇게 막 쌓아놓고 보자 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예. 본인 신발을 이렇게까지 펼쳐놓은 거 처음 보셨죠?
네.
그러니까
아, 물론 본인 신발만은 아니에요. 지금 이게 세 분,
그렇죠.
아,
예.
특히 이쪽 반쪽은 다 함께
그렇죠.
예.
신는 것들이니까.
맞아요. 그 운동화는 거의 다 같이 신어요.
네.
오해하지 마세요. 이건 세 분 겁니다.
그러고 지금 과하진 않지만 이렇게 꺼내놓으니까 대단한 거죠. 어떠세요?
와.
아, 진짜 좀 많다. 네, 이런 생각이 조금 많이 들어요.
아, 네.
네, 좀 이렇게 부끄러워. 이게 막 자랑처럼 느껴지는 게 아니라 아, 너무 민망하다.
아,
약간 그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뭐 정리하려고 하면요. 일단 다 꺼내는 게 제일 좋은 시작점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아.
맞아.
와, 정말 내가 이만큼 있었구나를 느껴야지 그 다음에 비워내기가 쉽거든요.
네네.
자, 그럼 필요 욕구 박스 다 가져올까요?
자, 그러면 그러지요. 네.
예. 어떻게 필요랑 욕구 다 가져오면 되죠?
네, 다 가지고 와주세요. 예. 본격적으로 해볼 텐데 오늘은 특별히 과연 이 중에서 우리가 진짜 필요한 건 얼만큼일까를 우리가 before and after로 비교를 좀 해보고 싶어요.
네. 아, 그럼 여기다 그냥 두는 거예요?
네, 필요는.
필요를.
그럼 이제부터 욕구와 버리는 거를 한번 모아보기로 하죠.
갑자기 그냥 생각이 난 건데 이거 말해도 되겠죠?
예. 그럼요, 그럼요.
예, 비울 수 없는 소중한 애들.
아, 계속 못 비웠던 건데 제가 생일 때 배우 신민아 씨가
네, 예. 예.
오.
생일 선물로 줬던 신발이에요. 근데 너무 예뻐서 제가 이거를 되게
우와.
네.
잘 신고 다녔거든요.
아, 예.
야, 근데 진짜 확실히 여기 지금 밑창이 이렇게
아,
그죠?
다 진짜 다를 만큼.
싫었네.
네.
열심히 신으셨어요.
너무 예뻐서 왜냐면 저한테는 너무 좋았던 신발인데 그래서 이제 좀 왜냐면 배우가 준 신발은 사실은 여기서는 거의 없다고 봐야
네. 네.
아, 그럼 이거는 남겨야죠.
되거든요.
아니죠.
에?
그렇다고 꼭 남길 건 없어요.
남겨야죠. 이게 무슨 소리?
신발은 내가 한참 신고.
아니, 신발이
<laughs> 네.
아니 잠깐만, 사연은 왜 물어보셨어요?
아,
내가 말했잖아. 엄청 무서운 사람이라니까.
사연은 왜 물어보신 거야?
아니요. 사연은 지금 꼭 남기겠다는 사연이 아니고 뭐든지 이런 사연이 있지만 이걸 비울 수도 있어요인 거죠.
너무 잘 어울린다. 아니, 지금 신발에 신민이라고 써 있잖아요, 지금.
네.
어머,
아, 네.
아니, 근데 내가
어머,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제가
필요한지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사연은 들었어요, 우리가.
예.
정말.
그럼 저 잠깐만 신고 있을게요.
네.
신고 고민해 볼게요.
아니, 아니야.
그러세요. 예.
나는 근데 이런 신발은 진짜 알잖아요. 이게 지금.
근데 제가 발볼이 얇아서 웬만한 신발들 잘 맞진 않거든요.
네.
근데 너무 딱 맞는다.
근데
아, 그럼 앞으로도 계속 신으실 것 같으세요?
이거 유행 안 타요.
이거 첫 번째 거부터 이렇게 어려우면 어떡해요?
필요할 것 같으세요?
아니, 아니야. 이거 유행 진짜 안 타요.
<laughs> 네.
아, 근데 이거는, 네, 이거는 고민해 볼게요.
이거 비우지 마세요.
예, 예, 그러세요.
그래, 그래, 어때? 그래.
필요.
네, 그러면 남겨놓고.
네네.
와, 첫
나머지를 잘 비워볼게요.
네.
신발부터 되게 와우.
아, 오래 걸린다. 빨리 할게요. 자, 빨리 하자.
자, 이쪽 앞쪽부터 쫙 비워서 저희에게 주세요.
앞쪽 할까요? 도대체 이런 거 어디서 꺼내셨어?
네.
예쁘다. 신고 다녀야겠다.
그럼 이거 예쁘다. 여름에 신으면 딱이야.
자, 이거 비울게요.
와.
이거 왜요?
네. 아니, 왜냐고 묻지 마세요.
이거 잘 안 신어요. 아, 그래요?
이박 대리님.
아, 왜요?
<laughs>
물어봐야지.
이것도 비슷한 스타일이 있어서 이거는 비우고요.
아, 발레 슈즈도.
네.
예.
왜냐고 묻지를 마라.
이것도 잘 안 신어요.
아, 요거요?
네.
시원시원하게 비우시네.
아, 좋다, 좋다.
그리고 이거 높아요.
네.
이거 안 신어요.
네.
왜요? 왜?
지금 제가 받아듣겠습니다.
이거는 저거 또 두면은 또 언제 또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두면은 또 뭐야?
안 신을 것 같아요.
두면은 뭐?
두면 또 신죠?
자, 빨리 빨리.
두면은 이걸 어떻게 신어, 이 높은 걸.
이걸 왜 못 신어요?
<laughs>
발이 두 쪽이 다 있는데.
네. 자, 또.
아니, 왜 못 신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게 사이즈가 진짜 작아요.
예. 이거 이쁘다.
한번.
어머나.
어머, 커!
커.
아니, 줄일 수 있어요.
줄일 수 있어요?
근데 줄여도 뒤가 너무 남아요.
다 줄인 거예요?
나래 씨?
나래 씨.
줄이려는 자와 살리려는 자.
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그렇게 신는 거예요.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어쩔 수.
포기하셨다?
많이 남네.
자, 일부러 뒤로 오지 마시고. 저만큼이 남아요.
아, 제가요 요즘 발톱을 기르고 있어요. 그래서 발톱이 이 정도까지 나올 예정이거든요.
네. 자, 정말 작아 보이지만 <laughs> 제가 나중에 나래 씨 생일 때 선물할게요.
와.
와, 근데 이게 정말 잘 안 신거든요. 근데 너무 아까워.
네.
나래 씨 한번 신어볼래요, 이거?
아, 이 브랜드.
나래 씨 신어봐요.
저 뭐야? 뭐야 이거?
나래 씨 살찌우면 안 돼요.
거기까지.
원래 이렇게 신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해서
아니에요. 아, 이렇게 신는 거예요. 예, 원래 이렇게 신는 거여가지고 예, 괜찮아요. 발에 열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신는 거 좋아해요.
네.
이거 아닌 것 같아.
진짜 좋은 분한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한 번만 신어봐 주세요.
넘기시는 거 맞죠?
왜냐면 이거는 정말 너무 특이한데 이거 아무한테나 안 맞거든요.
뭐야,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 발은 작은데 들어가지가 않네.
우리 지금
왜 이래? 잠깐만, 나 부었나?
이게 네, 발볼이 이게 네.
예.
오.
근데 원래 이렇게 이게 부츠가 살을 파고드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가 지금 파고들었거든요, 여기가?
아니, 부츠가 누나 발 잡아먹고 있어 지금.
아니, 여기는 분명히 넓은데 여기가 왜 이렇게, 아우, 세상에, 아우, 아파.
어머, 이거 피 안 통하겠어요. 이거 큰일 나겠어요.
아, 그러니까.
잠깐 잡아주세요, 발바닥.
아니.
야, 벗어봐. 어우, 세상에, 왜 이렇게 아파?
자, 힘내, 힘내.
어우, 세상에, 아우, 아우, 세상에. 아, 왜 이렇게 아파?
자, 힘내, 힘내.
어우, 세상에, 아우, 아우, 세상에. 안 된다, 안 되는 거다.
아, 네, 이거는 많이 힘드셨던 거예요.
나래 무릎, 나래 무릎.
신지 말고 생각하세요.
이거 안 신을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네.
예쁜데?
높아서.
<laughs> 우리 오늘 우리 박 대리님의 대사 있어요.
자, 이거 안 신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예쁜데?
왜요? 그리고 왜요?
이거 공항 패션에서 입었었는데
그래, 이거 나 기억나, 이거.
예.
이렇게 되게 긴 이런 긴 베이지색에 짧은 반바지 입고.
맞아, 맞아.
얼마나 이뻤겠어요.
근데 진짜 다리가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사진이.
그래.
맞아. 아, 근데 원래도 이쁜데 뭐.
아시죠? 윤은혜 씨가 요거 신고 나오는 바람에 나도 이걸 샀어요.
네.
이때 비슷한 거를 그때 당시 여자들이 정말 많이 샀어요.
아, 진짜요?
아.
그러니까 정말 사진을 잘 찍어주셨어요.
아, 이거 레이스업 이 슈즈.
왜냐면 공항 사진이 예쁘기가 쉽지 않은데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예.
진짜 이뻤었는데.
이건 누군가 또 그렇게 신고 공항 가시면 되겠다.
이것도 비울게요.
네.
네.
진짜?
자, 비우고 이거 세 개 다.
안 돼! 안 돼! 그건 진짜 안 돼!
와!
아니, 기다려봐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식구들 게 너무 많이 있어서 제가 못 비우는 것 같고요.
아니, 신어봐.
아니, 신어보면 안 돼요.
느낌만 보게.
너무 예뻐서.
아니야, 느낌만 봐보게.
근데 이 옷에는 어울릴 것 같아서.
자꾸만. 예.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봐봐.
아니, 그리고 일단
헉, 이거 봐.
다 잘 어울려요. 너무 예뻐요.
아, 근데 신으면 다 잘 어울리셔가지고 안
예.
발목이 또 얇아가지고 이
되겠네 진짜.
네.
빨간색이 지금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해요, 힐을.
아우, 좋아.
좋아하는데.
깜빡 안 돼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아요? 스타일리스트가 가져오는 그 어떤 것도 다 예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거 굳이 갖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내 거 아니잖아요.
아, 신어보면 너무 예뻐.
아, 너무 이쁘다.
예.
데님 진짜 너무 이쁘다.
그냥 신으시면 안 되겠다 진짜로. 신으면 다 잘 어울리시니까.
아, 너무 잘 어울려.
그러니까요. 신으면 너무 예쁜 거야.
자, 갈게요.
네.
가자.
안녕.
안녕.
<laughs>
이쯤에서 나래 누나 표정 한번 타이트하게 한번 찍어주세요. 지금 뒷모습만 봐도 느껴지는데.
안녕.
모르겠다, 진짜.
네. 자.
에이.
자.
에이.
네.
나 진짜 내 신발이었잖아요. 나 신애라 씨 진짜 멱살잡이 했어요, 진짜. 몇 번 했어, 내가 진짜. 한 번은 터질 줄 알았는데 여기서 터졌네요.
아, 우리 오늘 옷까지 정리했으면요. 박 대리 오늘 사표 씁니다.
아, 진짜 사표죠, 사표.
<laughs> 네.
나 못하겠어요.
자, 여기 드론 봐주세요.
네.
드론이다 진짜.
짠!
짜잔!
행복이다. <laughs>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 선배님.
그래요?
고생하셨어요, 진짜.
저는 아까 이렇게
진짜로요.
저 진짜 좋아.
우리 신발 있을 때 이렇게까지 비우시라고 생각을
아, 저도 이렇게까지 상상도
아,
못했어요.
못했어요.
예.
정말요?
이 정도는 보통 집에도 이 정도 많아요.
와, 이건.
이렇게 꺼내보니까 사실 많긴 많네요.
네.
근데 이제 쌓여져 있으니까 사실 그게 많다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못 느끼죠. 예.
부끄러웠어요, 솔직하게. 아, 정말 정말 비우고 싶다. 이걸 비우면 다 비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제가 신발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사실은 신발은 되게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저희 집이 좀 어렵게 살았어가지고.
그러니까 옷은 물려받아도 상태가 너무 좋거든요. 근데 신발은 다 밑장이 떨어지는 거예요. 발 막 이렇게 나오고. 신발은 저한테 그런 뭔가 성공했어. 나 이제 나를 누릴 수 있어. 내가 누리는 유일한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나 잘 이렇게 뭔가 잘 됐어. 내가 사고 싶은 거 살 거야 했던 좀 제일 중요한 저에게 만족을 줬던 거였거든요. 근데 그걸 비우고 나니까 마음이 뭔가 편해졌어요. 내가 소중하다고 아둥바둥하게 붙들고 있었던 것들을 좀 내려놓는 시간?
떨린다.
여기는 저녁에 진짜로 불 꺼놓고 조명 켜놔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예.
조명들이. 이거 백등 다 끄고.
아주 분위기 좋게. 예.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아, 은혜 씨 안녕.
안녕하세요. 못 보겠어요.
우리 봐봐 오늘 자 저희 너무 기대가 돼가지고.
들어오세요. 아, 은혜 씨 오늘 너무 아름다워요.
아, 진짜요?
너무 예뻐요. 잘 어울려요. 우선 우리 신발장부터 볼게요. 사실 그때 우리가 얼마나 많이 비워냈어요. 그쵸?
자, 이거 비울게요.
비슷한 스타일이 있어서 이거는 비우고요. 이것도 잘 안 신어요.
아, 요거요?
이거 세 개 다.
안 돼! 안 돼! 그건 진짜 안 돼!
와!
약간 선배님도 우리 부장님 과시네. 치울수록 힘이 나시네.
한번 뭐 신발장부터.
뭐야, 빈 공간이 왜 이렇게 많아?
I'm always walking to the same old place, just in case I see your face. I'm gonna buy a drink and while I wait, I'ma eat my cake.
그렇게 수고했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운동화만 일단 모아뒀어요.
네.
네. 그리고 운동화는 사실 이 코가 보이는 것보다 이렇게 보이는 게 빼기가 예, 쉽지요.
아, 잡기가 편하구나. 처음 알았어요.
열어보시고.
<laughs> 밑에 아무것도 없어.
Just to have some fun and be no one. I kinda like the girl that I become.
여기는 그야말로 우산 넣으셔야죠, 이제.
와.
이렇게 살리시면 됩니다.
아니, 다 어디 갔어요?
야, 이거 다 어디 갔어?
여기도 원래 빼곡히 있었거든요.
그쵸.
그리고 여기에 이런 낮은 신발들을 진짜 이렇게 무슨 네, 맞아.
책꽂이처럼.
네.
그리고 박대리의 네.
연행인데 이거?
사운드 리액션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 눈을 뜨기 전에 제가 또 이 공간의 이름을 또 지어봤습니다.
예. 아, 이름 참 잘 지어요.
네, 네. 이 공간은
아, 나 너무 떨려.
제가 커피 프린스 은혜점이라고 지어봤습니다.
눈 꼭 감으세요. 네.
커피 프린스 은혜죠?
아, 그럼요.
네,
사람들 듣자마자 다 찰떡이다 그랬어.
우리 윤신입이 작명을 참 잘해요.
진짜요?
잘해요, 잘해요.
우리.
자, 우리 박대리부터.
나 혼자 볼게요.
네, 은혜 씨는 아직 가리고.
커피 프린스.
박 대리님, 커피 프린스 은혜점 공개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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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소리가 되게 더 떨리죠?
아, 저 미칠 것 같아요.
아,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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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근데 이게 처음에는 하다가 점점 커지네요.
아, 어머. 그쵸.
예.
왜냐면 나는 이렇게 보다가
디테일한 게 보이나 봐요.
이게 눈을 딱 떴을 때와 그 다음에 확 시야를 돌릴 때, 시선을 돌릴 때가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여기 어떻게 된 거야?
자, 이제 눈 떠주세요.
여기 봐요?
네.
네.
하나, 둘, 셋.
아, 너무 못 뜨겠어.
커피 프린스 은혜점 공개합니다.
하나, 둘.
공개합니다.
어, 뭐야?
여기 봐봐, 여기 봐.
I got $5 sitting at a coffee shop. I just wrote a lyric that made me stop, think about the world and what I got. It's a beautiful, beautiful day. I got dreams for food and hope for drink. A new chance coming every time I blink. Sunset dripping off the thoughts I think. It's a beautiful, beautiful day. And maybe I should care more about safety, but I can't ignore or betray these voices singing. You can do this, you can do this. You are not a lunatic. Crazy would be changing your mind.
나 지금 개 보여요?
저희가 의뢰인 닭살 모음 사진전을 하고 있습니다.
깨끗하다 엄청.
하나,
TV가 나왔어. 대박.
너무 좋다 여기. 여기 너무 좋아. 우와, 이거 뭐야? 무지개야.
야, 이런 게 있었어 여기? 와. 야, 근데 그러면 방에 있던 옷장은 어디 갔어? 거실에 있던 거?
그거?
거실에 있던 옷장 어디에 갔니?
여기. TV가 없어서 우리가 안 놀 테니까. 개인 공간이 생기셨어요. 그래도 놀러 올 거예요.